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움직이는 썸네일 이미지를 만들어서 Makeshop에 노출해 볼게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오픈마켓은 이제 GIF 움직이는 썸네일 노출 안 되고요. JPG만으로 해서 한 장만 노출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썸네일은 Makeshop이나 블로그에서만 사용하도록 합시다. 제가 만들 예제는 이런 거예요. 이미지는 샵인사이드 블로그에서 첨부 파일 다운받아 주시고요. Makeshop 로그인해서 자기의 쇼핑몰 썸네일 사이즈를 봐주세요. 카테고리로 들어가셔서 썸네일 우클릭, 속성창 들어가서 여기 아래쪽에 픽셀 크기를 보면 1200에 133픽셀이네요. 만약에 쇼핑몰이 없으신 분들은 저랑 그냥 똑같이 진행해 주시고요. 쇼핑몰이 있는데 여기 표시된 사이즈가 다른 분들은 자기 쇼핑몰에 나와 있는 이미지대로 만드세요. 이제 포토샵을 켜서 파일의 New로 새 파일을 꺼냅니다. 가로 200에 세로 133 사이즈로요. 또 이번엔 오픈으로 블로그에서 다운받아주신 이미지 파일 3장을 전부 열어줍니다. 이동 툴 선택하고 열린 파일을 드래그해서 따로따로 놔둔 상태에서 이미지를 drag and drop해서 빈 종이에 복사해줍니다. 두 번째 이미지도 세 번째 이미지도 같은 방식으로 전부 복사를 해주면 빈 종이에 레이어 3개가 생겨나게 되겠죠. 이제 크기를 맞춰줄게요. 레이어에서 맨 윗장 선택하시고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를 줄여줍니다. 크기 줄여주실 때 Shift 누르시면서 줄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양옆에 사이즈가 남으시는 분들은 좀 잘려도 되니까 화면에 꽉 차게 이미지를 줄여주세요. 첫 번째 이미지를 줄였으면 레이어 눈을 꺼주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미지도 같은 방식으로 크기를 줄여줍니다. 상품이 잘 보이면 더 좋겠죠? 크기를 다 줄였으면 이번엔 맨 위쪽 레이어를 선택하시고 커스텀 쉐입 도구를 선택해서 삐죽삐죽한 객체를 선택해 그려줍니다. 이 객체가 안 나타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이 작은 버튼 누르셔서 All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확인 누르면 모두 보이니까 이렇게 찾아주시고요. 그 다음 색을 노란색으로 바꿔주시고요.
레이어에 Layer Style, 선으로 가서 Inside로 검정색 굵다란 선도 하나 그려줍시다. 이제 이 위에다가 Type Tool로 파격 세일을 쳐줍니다. Type Tool로 글씨를 하나씩 써줄 거예요. 각자 이렇게 굵다란 글씨체로 한 글자씩 써준 다음에 Time Layer를 우클릭해서 Rasterize Layer화 해줍니다. 이제 편집, Transform, Distort로 들어가서 절 따라해주세요. 삐뚤빼뚤하게 글씨의 높낮이를 다르게 줘서 좀 이런 뭐랄까 만화 같은 효과를 주는 거예요. 요즘에 이런 효과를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이제 다 되셨으면 윈도우에 타임라인 창을 열게요. 제 이전 버전이신 분들은 윈도우에 애니메이션 창을 열어주세요. 가운데 Creative Video Timeline을 클릭, 그리고 설정에 Convert Frame, Convert to Frame Animation을 클릭해서 프레임 창을 열고요. 이제부터 애니메이션을 만들 테니까 잘 보세요. 프레임 창 맨 앞부분은 레이어 1의 눈을 켜고 나머지는 다 꺼주세요. 이제 새 프레임을 하나 만들고 레이어 1번의 눈을 끄고 레이어 2번의 눈을 켜줍니다. 또 새 프레임을 하나 만들고 레이어 2번의 눈을 끄고 레이어 3번의 눈을 켜줍니다. 새 프레임, 이번엔 레이어 3번의 눈을 놔둔 채로 쉐입 1번의 눈과 파 레이어의 눈을 켜주세요. 새 프레임 만드시고 이번엔 격의 눈을 켜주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다소 새 프레임, 새 눈, 그리고 또 새 프레임, 마지막으로 1의 눈을 켜줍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됐어요. 프레임 아래쪽에서 프레임의 움직이는 시간을 조절해주세요. 전 사진이 나오는 부분에서 0.5초, 파격 세일의 글씨가 써질 때까지는 0.2초, 그 다음에 글씨가 다 써진 부분에서는 0.5초로 지연되게 할 거예요. 이제 맨 아래쪽에서 움직임을 Forever로 설정하고 재생을 눌러서 영상이 제대로 움직여지는지 안 나오는 이미지는 없는지 확인해 줍니다. 재생이 잘 되면 파일에 웹 및 장치용으로 저장 클릭하시고 꼭 JPG 아닌 GIF로 저장해 줍니다.
파일을 저장할 때는 용량이 500KB를 넘지 않게 해주세요. 왜냐면 Makeshop에 제한된 용량이 한 장당 500KB거든요. 해서 이렇게 만든 이미지는 문구를 조금 다르게 해서 블로그에 사용하시거나 Makeshop에 로그인하신 다음 판매 상품 신규 등록, 상품명 쓰시고 확대 이미지 찾아보기에서 아래쪽 확대 이미지로 상세 리스트 이미지 자동 생성을 클릭해줍니다. 상품 등록. 이미 등록되어 있는 상품의 썸네일 이미지만 바꾸고 싶은 분들은 등록 상품 수정 삭제에서 상품을 선택하고 수정 들어가서 리스트, 메인 이미지 이미지를 삭제해 주시고 이 부분에 찾아보기를 클릭해서 넣어주신 후 수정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 쇼핑몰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보면 이미지가 노출됩니다. 생각보다 쉽고 간단하고 재밌었죠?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